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믿냐 안 믿냐를 이렇게 따지, 따지, 따지긴 하는데 아, 하나님 믿는다는 게 무슨 뜻이고 그게 우리가 그 행동과 이렇게 뭐라 할까 우리가 굳이 뭘 해야 되는 것인가 아닌가 이게 되게 복잡하거든.
음,
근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어, 믿기만 하면 된다. 근데 어떤 사람 다른 사람들은 아니다. 우리가 법을 지켜야 된다. 뭐 그런 그런 게 되게 복잡하죠. 근데 음, 이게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까요?
어, 그 이해를 하기 위해서 아마도 이제 성경에 나오는 이제 노아를 통해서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노아의 스토리를 보시면은 우리가 아시는 대로 이제 어, 이 세상에 어떻게 보면은 그 죄로 이제 물들게 되었고, 그리고 노아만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그 눈 안에 든 사람이었는데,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어느 날 노아에게 오셔가지고 이제 그 홍수가 나서 이제 온 이제 세상을 다 쓸어버릴 거니까 너는 이제 방주를 준비해라고 말씀하시죠.
근데 그때 이제 그 노아랑 그 사람들의 삶의 속, 삶 속에서 이렇게 그 믿는다는 게 어떻게 행동을 이렇게 어떻게 보였을까요?
음,
왜냐면 믿기만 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었단 말이에요, 그때는.
음.
그럼 어떻게 그게 보였을까요, 믿음이?
노아의 경우는 방주를 짓는 거가 믿음의 표시가 됐었을 것 같고, 사람들은 이제 방주에 올라타는 것이 믿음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을까 싶네요.
그리고 이제 그 홍수가 우리가 아는 홍수가 났고, 그리고 이제 노아는 믿음으로 이제 방수, 방주를 지어서 살았지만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사람들은 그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죽었던 걸 알 수 있는데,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어 흥미로운 거는 이제 노아 홍주 후, 홍, 홍수 후에 보면은 이제 바벨탑 얘기가 나오는데, 그때는 이제 어떻게 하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말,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믿, 믿는 것이었을까요? 노아에게는 어떤 것이었고 또 이제 사람들에게는 어떤 것이었을까요?
노아한테는 그게 어떻게 보면 그 배를 고치지 않는 거였겠죠? 다시 탈 수 있게.
음, 그렇네. <laughs>
그러네요.
아마 노, 노아에게는 그 방주에 썼던 그 제목들, 그러니까 제목이라 하나?
목재.
목재, 목재들, 목재들을 갖다가 집을 짓는 거였죠.
음, 음, 음,
그렇죠? 아니면 아, 만약 만약 어, 만약 그 홍수 다시 날 것 같다 생각했으면 그대로 놔둬야지. 잘 고치고
음, 그러,
아,
<laughs> 다시 탈 수 있게.
<laughs> 그렇네. 언제든지 다시 탈 수 있게.
<laughs> 그렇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믿는 거는 방주를 짓는 거였고, 그러니까 첫 번째 홍수가 올 거다 했을 때 믿었 믿는 거는 방주를 짓는 거고, 홍수가 오지 않을 거다 했을 때 믿는 거는 방주를 분해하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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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음,
<laughs> 근데 이제 사람 다른 사람들은 어땠을까요? 그 이제 다 그 이제 노아 홍수 후에.
다른 홍수에 아마도 똑같이 그냥 어, 어떻게 보면은 행동적으로는 이제 아무 이제 그 우려 안 하는, 비가 올까 우려 안 하는, 그러니까 비가 와도 그냥 비가 오는구나 이러고 있고 <laughs> 이제 막 비가 와도 막 도망가거나 그런 그러지
그렇지. 그렇지.
음,
않, 않는 게 아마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.
음.
그렇네 진짜. 안 그랬으면 막 비 올 때마다 막 스트레스가 막
진짜.
비가 올 때마다 아 이게 또 또 오는 것인가.
어,
그렇지. 안 그러면 막 수업에서 막 우리가 그 캘리포니아 살 때는 막 earthquake, earthquake drill.
음. 어,
그럼 막 어디 가서 숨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게 나오.
어,
나- 요즘엔 또 그 뭐랄까 그 active shooter training 같은 거 하잖아요.
음.
그 몇 년 전에 기억 안 날 것 같은데 내가 서던 다닐 때 보면 그 어떤 active shooter 그 시츄에이션에 있어서 아 기억나네.
어, 알아요, 알아요. 전에 들었어요.
그래가지고 막 수업 그 수업 듣다가 갑자기 막 창문 밑에 들어가서 막 이렇게 있던 그 기억이 나요.
음, 음.
근데 만약 하나님께서 그 비가 온다고 했을 때 안 믿었으면 막 맨날 걱정하는 삶을 살았을 거야.
그러게요. 음, 음. 그래서 수명이 줄어들었나요?
아, 그 스트레스 때문에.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었죠. 그게 다 아니었죠.
음.
그 안 믿은 사람을 어떻게 했죠?
바벨 탑을 지은 게.
안 믿는 사람도 이제 참 웃겼던 게 이제 하나님이 이제 홍수를 안 내린다니까 또 그걸 또 이제 안 믿고 이제 바벨탑을 또 거꾸로 이제 짓기 시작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직접 중단을 하셨죠.
그치. 어.
이제 그 말이 흐트러지게 하셔가지고 서로 말이 안 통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소통, 소통이 안 되니까 그 큰 건축물을 못 짓게 되었죠.
그렇죠. 그렇죠. 그러니까 참 신기한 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믿든지 안 믿든지 행동으로 보인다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믿으면 노아는 방주를 졌고 믿, 믿었으면 사람들이 탔을 거고. 근데 두 번째 이제 끝나고 나서 비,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비를 안, 그러니까 비로 세상을 멸망하지 않을 거다 했는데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 뭘 줬어.
음, 음,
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삶을 삶에 적용을 한다면 이렇게 우리가 진짜 방주를 짓는 걸 필요로 하고 구원을 하나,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방법이 구원의 방법이라고 진짜 믿는다면 우리는 진짜 열심히 그걸 연구를 할 거죠.
음,
할 거란 말이에요.
음,
왜냐면 생각해 보세요. 방주를 지을 때 아, 노아가 뭐 백이십 년 걸려서 졌다고 하는데 아, 뭐 백 년 전에 봤어. <laughs> 아, 충분히 나 대충 기억을 해.
음, 음,
그렇게 하고 짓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럼 그러면 그럼 우리 우리 삶에서도 우리가 이 신앙생활에 그러니까 구원을 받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이 성경을 우리가 대충 알고는 대충 보는 거는 진짜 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음,
그리고 또, 또 나아가서 우리가 진짜 믿는다면 우리가 어, 다른 사람들에게 지금 짓고 있는 방주에 들어오세요. 그러니까 내가 배우고 있는 예수님의 예수님에 대한 진리 이걸 권하고 나누는 걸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나아가서 또 믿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과 다, 세상 사람과 다를 것 없이 아, 아, 그냥 내 맘대로 살던지 아니면 또 올지 모르는 홍수로 인해 내 기억들이 잊혀지지 않게 나의 그, 내 이름을 이렇게 어, 기억하게 해줄 업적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음,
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믿고 의지하는 게.
음. 아멘.
아멘.